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로 십구 절까지 본문을 가지고 십이월 십팔일 금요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남유다 왕 요시야의 행적에 관하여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왕이었습니까? 종교개혁을 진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성전 중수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귀한 왕이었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로 성전 헌금함에 숨겨져 있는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읽고 자신의 철저한 회개와 또한 온 백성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게 되었으며, 그 일로 인하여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켰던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보십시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십오 절까지 유월절 준비 모습을 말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말씀을 따라 이 모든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최종 평가가 어떻게 됩니까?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요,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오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유월절 준수는 어제 말씀을 보았듯이 성전 헌금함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읽고 이 말씀대로 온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즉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거룩한 회개운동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니 하나님께 자신의 생각을 맞추니, 이게 중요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하나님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생각에 내 생각을 맞추다 보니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요시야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새롭게 세우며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이끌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의 생각을 맞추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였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어떻습니까? 회개하고 나니 하나님께 마음을 맞추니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는 요시야가 말씀을 따라 제일 먼저 했던 것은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즉 하나님의 은혜를 되찾기를 갈망하는, 우리가 누구인가 이스라엘의 첫, 처음 시작, 그 시작을 선언했던 유월절 절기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자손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름을 받은 이스라엘의 시작과 관련된 유월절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온 유다 백성들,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회복해야 될 가장 중요한 꼭지점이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감동이겠습니까? 마치 잃어버린 아들이 집에 돌아오고 그 기쁨 가운데 아버지가 큰 잔치를 베푸는 것처럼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누구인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잃어버렸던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되니, 그 앞에 하나님께 예배하니 위대하신 하나님, 온 우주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주인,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 감격의 회복에 그 제사를 준비하니, 그 예식을 준비하니 얼마나 기쁨이 가득했습니까? 여러분, 남유다 열세 번째 왕 히스기야 때도 유월절이 준수되었지만 아몬과 또한 자기 할아버지 므낫세 오십칠 년 동안 기간에서는요, 유월절의 모습은 감취, 감취, 유월절은 감취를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간단히 설명하면 넘어가다, 지나가다, 히브리어로 파사흐란 뜻 아닙니까? 이는 애굽의 장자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죽음을 통하여 심판하는 그 가운데 히브리 백성에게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유다 백성에게 유월절 준수가 사라졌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구원의 은총을 망각하거나 또는 그것을 외면하며 살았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하지 않도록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 바로 우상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믿어야 될 것인가 정말 고민할 정도로 우상 천국이 돼버린 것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아닌, 야, 내가 정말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갈 것인가 너무나도 선택의 폭이 넓고 힘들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해야 될 것은 누군가? 오직 단 한 분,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들은요, 나라가 위태하고 어려운 상황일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을 열심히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우상 숭배에 사로잡힌 유다 백성들에게 우리가 누구인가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고 또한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것은 요시야의 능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니까 그 말씀이 이끌어가는 대로 걸어가니 그 결과가 바로 회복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누구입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거룩하고 위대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정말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리워진 어린 양의 피처럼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모든 담을 그 이름의 능력으로 모든 걸 다 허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아래 존재될 인간들이 사망에 짓눌려 두려움에 살고 있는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맛보아 알게 하여 주셨으며 소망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살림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날마다 죄악의 즐거움을 즐겼던, 즐기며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건만 아직도 그 옛것을 사랑하며 그 옛것을 갈망하며 그것을 언제든지 다시금 또 느끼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며 영적 무능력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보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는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있는지 그것조차도 분간하지 못하면서 살고 있는 영적으로 침체된 자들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내 죄로 인하여 가슴 아파하거나 이 죄로 인하여 성령 하나님이 떠나실, 떠날 것을 두려워하며 이 떠나는 것을 정말 원치 아니하고 하나님 내 안에 머물러 달라고 갈망하며 기도하고 있나요? 이제 십 일 후면 이 땅의 구원자로 예수님께서 오신 대강절을 기-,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기념하는 대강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룩한 사건이 과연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빠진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빠진 그냥 기쁨의 날, 예수님이 빠진 우리만의 잔치, 우리만의 파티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를 내버려 두셨다면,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상상을 한번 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지 않았다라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지 않았다라면 우리는 어떤 결과 가운데 살고 있을까요? 우리 선조들, 우리보다 먼저 죽은 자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또한 우리가 앞으로 죽어야 될 그 자리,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죽어 경험해야 될 그 고통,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우리 너무나도 비참한 가운데 그 영원의 고통 속에서 살아야만 하는 운명이었습니다. 살아도 죽은 인생을 살 것입니다. 세상의 전쟁과 다툼의 소리가 더 잔인하게 들릴 것이며 내 마음의 평안은 사라지고 또한 소망 없는 인생을 살아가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소유해야만이 더 큰 복을 누리고 그것이 나에게 진정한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확신하며 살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바벨탑을 쌓아가며 살아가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이러한 비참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독생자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죽음의 비탈길로 쓸어 내려가는 우리를 끄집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망이 장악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셨으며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마음과 믿음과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위대한 공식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회복하는 것을 그는 갈망하며 살았고 그것을 우리에게 아름다운 교훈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영광을 되찾기 위하여서는 우리에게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더 이상 죄의 악한 영향에 이끌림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죄의 지뢰가 곳곳에 묻힌 자리를 피하셔야만 합니다. 지금 내가 누구에게 이끌림을 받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에 이끌림을 받고 살고 있는가?
물질인가, 헛된 성공의 야망인가, 인기인가, 명예인가, 나의 즐거움인가, 육신의 정욕인가, 지난 과거의 아픔의 쓴뿌리인가, 또한 내일의 두려움으로 인한 염려와 근심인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무엇이 지금 여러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찬송가 불렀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너 하나님께 이끌려 일평생 주만 바라면 우리가 어려울 때 힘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는 그 반석 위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을 받는다라면 오늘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는 인생을 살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파괴하고 죄의 욕심을 끊고자 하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나는 나약하니까, 나는 연약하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니까 라고 타협하지 마십시오. 예, 물론 우리는 죄인입니다. 연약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선택하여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를 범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정말 우리가 매일마다 그 넘어지는 그 순간에 오늘만큼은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지 않겠습니까? 개혁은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내 남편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아내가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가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지 마시고 먼저 하나님, 내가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투와 나의 모든 사고방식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가 포커싱을 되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한 사람의 개혁이 가정을 변화시킵니다. 한 사람의 개혁이 교회를 변화시킵니다. 한 사람의 개혁이 나라를 개혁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지 않는, 믿지 아니하는 사람과 다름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름의 능력. 정말 여러분 곁에 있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다름의 능력이 여러분 나타나고 있습니까? 나는 그들과 다른 게 무엇이 있나요? 그들과 똑같이 원망하고 똑같이 불평하고 똑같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주일날 한 번 예배 드리는 그거 한 번, 그거 하나만 다르다라면 과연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그런 능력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그들이 모두 아니오라고 말할 때 우리는 예를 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들이 모두 예라고 말할 적에 나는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들과 뭐 다른 뭐 반대의 삶을 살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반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들과 똑같이 먹고 마신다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무엇이 여러분을 이끌어가고 있는가를 다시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정말 땅끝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구별된 삶, 바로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리워진 그 어린 양의 피가 구별되게 해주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가 세상과의 다름이 나타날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진정한 기쁨과 소망이 더욱더 갈망하게 되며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며 그 은혜로 충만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고 그 소망된 모습이 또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여러분 자신에게 선포하시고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걸 숨기지 마십시오. 하나님 믿는 것을 자랑스럽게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을 자긍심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이끌어 가 주실 줄 믿습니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여러분의 본분을 힘써 지키십시오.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참되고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 소망을 믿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